어, 동축 케이블은 통신선이 하나예요. 구리선인데 전기 흘려서 통신을 합니다. 네. 이것을 콘덴서도 보면 이게 마이너스 플러스 구분이 없어요. 이것도 마이너스 플러스 구분이 없고요. 그래서 콘, 콘, 이거 플러그 잘도 꽂아서 씁니다. <laughs> 그죠? 네. 그럼 플러그도 세 개짜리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. 네. 한 개짜리 만드셔도 제 기술. 플러그도 이 한 개짜리로도 통신. 그래서 이렇게 굵기만 하다면 이거 이제 굵은 놈으로 쓰면은 한 개짜리라도 전류가 흘러요. 예, 그래서 어, 그리고 정말 세 개짜리, 네 개짜리 플러그 만드셔도 제 기술. 다섯 개짜리도 현재 플러그는 두 개짜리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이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. 전선도 어, 한 가닥으로 될 수 있을까요? 네, 전기 그렇죠. 동축 케이블이 한 가닥으로 통신하는 거 보면 전기가 흘러요. 여기도 예, 전기선으로 쓰면 보다 많은 전기가 흘러야 되겠죠. 전기를 약하게 주면 통신으로 쓰니까. 여기서 한 가닥짜리 전기선을 쓰거나 이 한 가닥짜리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이렇게 배치해서 하나를 연결하든지 on-off식으로 두 개 연결해서 세 개를, 네 개를, 다섯 개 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해서 on-off식으로 전류를 틀리게 공급하는 기술을 쓸 수 있는데 이런 배터리도 동일합니다. 다섯 개만 한 개에서 갖다 쓰냐, 두 개에서, 세 개에서, 네 개에서 갖다 쓰냐, on-off식으로 그렇게 전기양을 틀리게 공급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. 이걸로도 여기 딱 해서 어, 빛의 밝기를 강중력으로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또는 전기선의 굵기를 대자리, 중짜리, 소자리 개념으로 해가지고 통, 그걸 틀린 전기를 그 소자리는 그 정도밖에 전류가 흘리지 않아요. 틀린 전기를 갖다 쓰는데 모든 조명과 다른 데에서도 이 로봇에도 기술을 쓰시면 제 뭐 그 정도밖에 전류가 흐르지 않는다는 거죠. 예. 뭐 아주 뭐 그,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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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뭐 저기 스피커선 보세요. 아주 얇지. 보일러선도 아주 얇지. 그 정도밖에 전기가 흘리지 않게 구조를 만들어 줬기 때문입니다. 예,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. 어, 동축 케이블의 그 전 쌍방향으로 어, 이렇게 전화선, 유선 전화선처럼 두 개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. 피복기시 또는 두께가 틀려도 괜찮습니다. 두께가 틀린 전기선, 대중선, 두께가 틀린 어, 통신선을 만드시면 제 기술입니다. 전화, 유선 전화선에도 얇은 놈을 하나 붙여, 두꺼운 놈 하나 붙여서 틀린 두께의 전기선과 통신선이 만들어지게 하는 기술을 사용하시면 제 기술이 되겠습니다. 저는 전기선 같은데에서 보면 어, 이렇게 전류를 굵은 놈을 쓰느냐, 전기선을 얇은 놈을 쓰느냐, 전기선의 구리선을 좀 두꺼운 놈을 쓰느냐에 따라서 전기양을 틀리게 집어넣는 기술을 사용하시거나 한 선을 쓰느냐, 두 선을 쓰느냐, on-off식으로 세 개를 쓰느냐, 네 선을, 전기는 다 공급됩니다. 그 기술을 쓰시면 제 기술이 되겠어요. 또는 전기선 안에 구리선을 대중소 틀리게, 특게, 틀리게 해서 주파수 방식으로 공급하는 전기선, 통신선, 광섬유선도 되는데 광도 증폭계, 전기선을 약간 구리선을 일정 부분을 두텁게 만들어서 거기에 그, 그 콘덴서, 그 전기 전도처럼만 사용하지 않고 콘덴서 배터리로 사용한다는 기술을 사용하시면.